오늘 특강은 네 부분으로 나뉘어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는 학위 논문을 어떻게 시작할까라고 하는 주제입니다. 먼저 제 소개부터 드리겠습니다. 금방 이용범 교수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은 저는 한중관계연구원 동북아시아 인문사회연구소에서 HK 연구교수로 일하고 있고요. 그리고 한국예술종합학교에서 문화사와 종교사를 강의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종교학과에서 학위를 마쳤고요. 제 석사 논문은 조선 후기 종교사에 관련된 주제였습니다. 구체적으로는 17세기 때 무당, 승려, 술사 등이 경기도와 황해도 지역을 중심으로 역모를 일으켰던 사건이 있어요. 흔히 여환 사건이라고 합니다. 그 사건에 대한 어떤 종교적인 측면을 분석하는 작업이었고요. 그 이후로도 주로 정치적 반란의 맥락에서 어떻게 종교 현상이 드러나는지에 대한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박사학위도 조선 후기 역모 사건의 신문 기록을 분석해서 종교가 저항과 반란이 어떻게 연계되는지, 그것을 혁세 종교라는 개념을 이용해서 다룬 바 있습니다. 저서는 지금까지 이제 두 권이 있는데, 하나는 혁명을 기도하라 라고 해서 석사 과정 중에 쓴 책이고요. 하나는 올해 나온 무당과 유생의 대결이라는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한겨레를 비롯한 몇몇 이제 매체의 종교와 시사, 신화학 등에 대한 칼럼을 쓰고 있고요. 오늘 이야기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이런 종류의 강연들이 되게 그렇지만 제가 뭐 대단한 정보를 드리기보다는 제가 논문 쓰는 과정에서 겪은 시행착오라든지 요령들을 알려드리는 것이 현재 지금 박사학위 논문을 쓰고 계신 연구자분들께는 작게나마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 점에서 뭐 서론, 본론, 결론 어떻게 쓰고요 이런 얘기 같은 거는 조금 이제는 그만해도 되지 않을까. 그건 다른 곳에서도 많이 들으실 수 있는 거니까요. 그보다는 애초에 이 학위 논문이라는 게 어떤 글인가, 그리고 왜 쓰는 건지 좀 근본적인 문제를 좀 다뤄볼까 합니다. 그것도 이제 실제 연구 과정에서 좀 맞닥뜨리게 되는 문제 중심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부분에서는 실제 연구의 좀 외적인 부분이라고 할까요? 논문 쓰는 이 힘겨운 시기를 어떻게 우리가 버텨나갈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제 경험과 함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좀 기술적인 부분입니다. 이게 우리가 기본적으로 인문사회학 글쓰기라고 하는 것이 글을 읽고 그리고 이제 글을 쓰는 건데, 그 과정에서 어떤 좀 기술적인 테크닉이 있을 수 있을까라는 거를 뭐 마찬가지로 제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쓰고 있는 방법을 중심으로 좀 소개를 하려고 하고요. 마지막으로 제 전공과 관련해 가지고는 이 인문사회과학에서 종교라고 하는 주제를 다룰 때 주의해야 할 점, 이건 뭐 여기 계신 분들 중에서도 종교가 주된 주제인 분들도 계실 테고요. 그렇지 않고 이제 종교와 관련돼 있는 자료를 좀 다뤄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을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위 논문이라는 것은 어떤 글인가 하는 겁니다. 여기 대해서는 딱 한마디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학위 논문은 라이센스예요. 뭐 20세기까지는요, 중견 연구자가 석사학위만 가지고 평생 교수직 하다가 이제 은퇴하기 직전에 평생의 연구 성과를 박사 논문으로 제출하던 그런 좋은 시기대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더 이상 그런 식의 마스터피스로서의 작업은 아닌 것 같아요. 뭔가 학문적인 연구를 학계에서 본격적으로 할 수 있는 일정한 자격을 갖추었다는 증명 비슷한 걸로 지금 제도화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 석사학위가 독자적인 자기 연구 주제를 가지고 논문을 쓸 수 있다라고 하는 증명이라면, 박사학위는 이 단행본 한 권 분량에, 학술서 한 권 분량의 저서를 낼 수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런 점에서 이 한 권의 학술서를 쓴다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굉장히 긴 호흡의 글쓰기지요. 이 논문 한 편 쓰는 것도 우리가 짧게는 한 달, 길게는 몇 달 이제 걸립니다만은 이거는 책 한 권을 쓰는 정도의 품이 드는 거기 때문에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글쓰기가 가능하다면은 에세이 책 같은 거는 조금 시간을 충분히 들이면은 어떻게든 쓸 수가 있죠. 하지만 학술서는 각 분과학문의 전문적인 접근 방법이라든지 자료 다루는 훈련도 필요하고요. 글 쓰는 어떤 구조 같은 것도 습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학문적인 훈련 외에도 뭐 시간 관리라든지 심지어 체력 관리 아니면 제도적 절차 신경 써야 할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때 주의해야 할 것은 완벽의 함정입니다. 많은 초보 연구자들이 하는 게, 아, 이게 박사학위 논문이고 내 평생 남는 건데 내가 공부한 걸 모두 담아야지. 다 못 담으면 어떡하지? 내가 만약에 선행연구 중에서 놓친 게 있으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을 항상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공부한 모든 것을 학위 논문에 다 담으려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럴 수도 없고요. 이게 오히려 논문을 선뜻 시작하지 못하게 하는 장애 요인이 되기도 합니다. 이를테면은 기존 연구를 정리하느라고 시간이 다 가버린다든지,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시간은 많이 드는데 기존 연구에 아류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학계가 신진 연구자 여러분에게 바라는 건 뭐냐면은 이 완벽한 정리가 아니에요. 그거는 기성 연구자들이 더 잘할 수도 있어요. 오히려 해당 분야의 연구가 이 이후로도 다음 세대에도 계속 이어지기 위한 논쟁과 의제를 제시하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글쓰기를 굉장히 전략적으로 준비할 필요가 있어요. 뭐 가장 이상적인 건 뭐냐면 기존의 연구사에 끼어들어서 이 특정한 주제에 대해서 어떻게 논쟁이 이루어졌고 연구가 이루어졌는가 하는데 끼어들어서 거기에 이제 자기의 새로운 자료나 관점을 제시할 수 있으면은 그것만으로도 베스트입니다.
이게 또 중요한 부분이죠. 그러면은 내가 얼만큼 연구를 하고 지금 학위 마치고 저 코스워크 마치고 꽤 됐는데 언제 논문 쓰기 시작해야 할까? 적절한 시기가 언제일까? 이 질문 되게 많이 받거든요. 여기 대해서는 이렇게 답하겠습니다. 연구를 시작할 때 글쓰기도 시작하라는 겁니다. 준비가 다 된 다음에 쓰려고 하면 수십 년이 걸려요. 그 사이 수십 년 정도면요, 해당 분야의 패러다임 자체가 바뀔 수 있는 시간입니다. 짧은 논문이라면 자료를 충분히 모은 다음에 아, 이 정도면 됐겠다, 지금 써야지 하고 한 큐에 써나가는 것도 가능해요. 하지만 박사학위 논문은 긴 호흡의 글쓰기잖아요. 그렇게 마냥 늘어져 가지고는 아무것도 시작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연구 시작할 때 일단 글쓰기부터 시작하라는 얘기죠. 어떤 주제에 대해서 공부하기 시작했다면 그 시점에서 글쓰기를 이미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거 처음에 당연히 구성도 엉망진창일 테고 이게 글이 아닐 텐데 이걸 어디다 써먹냐라고 궁금할 수 있잖아요. 처음에 구성이 그대로 쭉 갈 리가 없어요. 처음 쓰는 글은 어차피 버리는 것입니다. 마음을 가볍게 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지금 내가 쓰고 있는 글이 나중에 어떻게든 활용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결코 시간 낭비는 아닌 거죠. 글을 쓴다는 것은 자기 나름의 관점으로 문제를 정리하고 논리를 짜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문사회과학에서 특히 글쓰기와 연구는 굉장히 밀접히 연관되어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중요한 것은 아무리 짧은 글이라도 엉망진창이고 정리가 덜 된 글이라도 쓰면은 신뢰할 수 있는 주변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기회가 있을 때마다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는 것이 스스로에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은 애초에 연구 질문을 어떻게 찾을 것인가, 뭘 가지고 논문을 쓸 건가 하는 문제가 있는데요. 일단 중요한 것은 좀 처음엔 좀 유치하거나 아니면은 너무 국지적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혹은 너무 막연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해결해야 할 문제, 내가 해결하고 싶은 문제를 명확히 제시해 놓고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그 문제라고 하는 것은 몇 가지 조건이 있어요. 좋은 논문이 되기 위한 연구 주제의 조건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재미가 있거나 의미가 있거나 둘 다일 경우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학문 분야에서 다루고 있는 많은 주제들은 저 둘 중에 하나의 어딘가에 걸립니다. 재미도 없고 의미도 없고 하다면은 뭐 더 이상 연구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두 번째로 중요한 게 하고 싶은 거. 안 그러면은 어떻게 저기 몇 년씩이나 글 써요. 하고 싶지도 않은 주제를 가지고. 절대 저기 누가 시키는 거 하시지 마시고요. 내가 정말 마음으로부터 하고 싶은 거 하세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제 할 수 있는 것. 이 한정되어 있는 기간 동안 내가 갖고 쓸 수 있는 자료, 그리고 지금 나의 역량 가지고 어디까지 쓸 수 있을 것인가 하는 것을 명확하게 규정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좋은 논문이 되기 위해서는 기존의 논의에 반박하거나 말을 얹는 것을 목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단지 기존에 연구되어 있는 걸 정리한다는 것만으로는 이거는 학위 논문으로서는 함량 미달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렇게 이제 기존의 논의에 대들거나 아니면은 한마디 보태거나 하려면은 선행 연구를 찾아야겠죠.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어떤 분야, 내가 지금 다루고자 하는 문제를 다루고 있는 게 어느 학문 분야인지, 어느 분과 학문인지, 어느 지역학인지 등등에 대해서 고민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역사적인 연구라면은 어느 시대의 연구와 관련이 있는 것인지, 아니면 어느 지역인지, 아니면 이게 뭐 사회과학적인 것인지, 아니면 뭐 인문학이라면 어디인지. 그래야 내가 지금 어디에 속해 있는 사람들하고 논쟁을 해야 되는지 하는 그 구도가 잡힙니다. 그리고 제가 자꾸 뭐 대들거나 뭐 말싸움하거나 이런 얘기 하잖아요. 논쟁적으로 쓰는 게 편하기 때문입니다. 말싸움에 끼어들어서 자기의 입장을 명확하게 하고 거기에서 이제 자기 색깔을 드러내는 것이 굉장히 쓰기에도 기술적으로 편합니다. 그리고 이제 선행 연구를 정리할 때 흔히 하는 실수 중에 하나가 내가 연구하고 싶은 그 키워드가 들어가 있는 모든 논문을 다 인용하는 거거든요. 되게 지루한 거예요. 이게 내가 지금 어떤 논쟁 지형에 서 있고 그 중에서 중요하게 다루어져야 하는 연구들은 어떤 것이고, 그 외에 뭐 단순히 언급만 한 것들, 이런 것들은 그냥 나도 언급만 하면 됩니다. 각주에 그냥 이러이러한 것도 있어요 라는 정도만 얘기하면 되고요. 무엇보다 내가 지금 문제 제기를 하는 과정에서 선행 연구들을 지금 끌어들이고 있다는 것을 계속해서 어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글 쓸 때 굉장히 좋은, 편안하게 쓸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가장 내 논의에 있어서 중요한 선행 연구 하나를 텍스트로 삼는 거죠. 그래서 이러이러한 연구가 있는데 이거 진짜 말도 안 된다. 내가 한번 이 사람을 심하게 욕해보겠다 라든지, 아니면은 이거 너무 훌륭한데 그 이상 진행이 안 된 것 같다. 내가 한번 이 사람 주장을 완성시켜 보겠다 라는 식으로 접근하는 게 처음에 들어갈 때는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다면은 뭐 남의 얘기만 할 것이냐? 독창적인 연구를 하기 위해서는 또 몇 가지 고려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독창적인 연구는 일단 관점이 새롭거나 아니면 새로운 자료를 제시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인문학적 연구에서는 자료만 새로워도 굉장히 훌륭한 연구가 될 수가 있죠. 그리고 하나의 문제에 대해서 하나의 답을 제시하겠다라고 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즉 아직 뭔가 좀 충분히 무르익지 않았다 하더라도 되든 안 되든 나의 관점을 명확히 제시할 것, 그리고 반론을 두려워하지 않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렇게 매체에 글을 쓰면 특히 이제 많이 경험하는데, 악플 달리면은 은근히 좋아요. 이게 익숙해지면은 상처를 더 이상 받지 않게 되면은 악플이 달려도 아, 그래도 누군가 내 글을 이렇게 엉망진창으로라도 읽어주는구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예 반응이 없으면은 굉장히 외롭거든요.
아, 아무도 안 읽는 것일까라고 하는 불안감이 생기죠. 약간은 저 연구자들은 그런 식의 그런 의미에서의 약간 좀 노출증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내 연구가 어떻게든 충분히 학계에서 논쟁의 거리가 되는 거, 이야기에 얹을 거리가 되는 글을 쓴다는 마음으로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인문학에서는 자료를 제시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이게 아무리 충분히 기존에 다뤄졌던 자료라 하더라도 내가 뭔가 이론을 구성하고 주장을 하고 하는 것이 막힌다 하면은 역시 자료로 돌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모든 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자연과학적인 연구가 어떤 사실, 실험 관찰 결과가 기본적인 바탕이 되는 거라면은 인문학적 연구는 역시 자료죠. 거기는 이제 뭐 문헌 자료도 있을 수 있을 테고, 뭐 구술 자료라든지 현장, 뭐 통계 뭐 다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미 있는 자료를 제시하고 자신의 명확한 견해를 제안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매력적인 연구가 될 수 있습니다.